자연재해 피해를 입어도 사찰과 문화재는 법 근거 부족으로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개정안이 발의돼 해결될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국회 정각회가 종단협 초청 신년법회를 내일 봉행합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하기 전인 2019년 후 3년 만에 개최되는 법회에서 대선을 앞두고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부처님 일대기를 대형 창작극으로 그린 뮤지컬 싯다르타 시즌4가 다음 달 8일 개막합니다. 고타마 싯다르타 역에 BTN 울림 DJ 박시환 씨가 캐스팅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려 말에 조성돼 보물로 지정된 보타사 마애 석불좌상이 지속적인 훼손으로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근 도로 확장 공사가 훼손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인권 탄압에 맞서 올림픽 중단을 요청하는 티베트인들의 시위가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SNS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AI 스님이 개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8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겨울철 화재나 여름철 집중호우 등 예기치 못한 자연재해 큰 피해를 입어도 사찰과 문화재는 법 근거 부족으로 국가로부터 복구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개정안이 발의돼 이런 불합리한 점이 해결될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년 위력을 더해가는 기록적인 폭우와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화재에 목조 건물이 대부분인 전통사찰과 문화재 보유사찰은 1년 내내 재난 우려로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철저히 대비를 해도 어쩔 수 없이 재난 피해를 입게 될 경우 사찰은 수행과 신행 공간, 문화재 복구까지 오롯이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한 예로 여름 집중호우에 갑작스런 산사태로 전각 곳곳이 파손된 전통사찰 용인 법륜사는 반년이 지나도록 복구를 하지 못하고 지냈습니다.
두려움이 늘 깔려 있어요. 한 번 당한 공포기 때문에 재난을 만나면 또 제2, 3, 4에 가중된 책임이고 부담 정도가 아니고 실망, 좌절, 절망.
법륜사는 늦게나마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돼 복구 비용을 어느 정도 지원받았지만 그렇지 못했다면 피해 복구는 온전히 사찰의 몫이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더불어민주당 유정주 의원이 지난해 대표 발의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일부 개정안은 관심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다양한 재난으로 인해서 국가 지정 문화재는 아니지만 역사 문화적 가치가 있는 전통 사찰이나 유형의 등록 문화재들의 피해가 만약 심대해도 관련 규정 근거가 너무 미비했어요. 그래서 재난에 대한 적절한 구호 및 또 복구 비용을 지원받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에 지원 근거 규정을 만들고자.
지진이나 산불, 집중호우와 태풍 등 재난 피해가 발생할 경우 국가 지정 문화재가 아니더라도 역사 문화적 가치가 있는 전통사찰과 등록문화재에 적절한 구호와 복구 비용을 지원하자는 취지입니다. 전통사찰은 물론 문화재보호법에 따른 등록 유형 문화재까지 재난 시 복구 사업비를 지원하는 것으로 2020년 이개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같은 개정안보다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현재 등록 문화재이지만 시간이 더 지나면 국가문화재도 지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래의 어떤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법의 테두리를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요.
유정주 의원은 소관위원회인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위원과 소통을 이어가며 법 제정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전통사찰과 중요 문화재들이 신행과 수행 공간으로 우리 전통문화를 이어가는 문화공간으로 적절한 보호를 받을 수 있을지 법 제정 여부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국회 정각회가 내일 오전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초청 신년법회를 봉행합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하기 전인 2019년 봉행 후 3년 만에 개최되는 신년법회인데요. 특히 대선을 앞두고 국민 통합에 불자 의원들이 역할을 하길 기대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국회 정각회가 내일 오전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불기 2566년 신년법회를 봉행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비롯해 한국불교종단협의회 대표 종단을 초청해 봉행하는 신년법회는 코로나19 대유행이 시작되기 전인 2019년 봉행된 이후 3년 만입니다. 이날 신년법회에는 박병석 국회의장과 이원욱 국회 정각회장 등 불자의원 40여 명과 한국불교종단협의회 회장단, 한국공무원 불자연합회와 청와대 불자회, 조계종 중앙신도회와 구본일 BTN 대표이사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특히 정각회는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선거전이 치열한 가운데 갈등과 분열이 아닌 화쟁과 국민 통합을 위한 불자 의원들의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여서 국민들이 많이 찢어지고 갈라지고 그러는데 어찌됐든 국민 통합을 해내는 것이 정치권에서는 제일 중요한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정각회가 보다 더 중심이 돼가지고 우리 한국 불교의 오랜 전통 사상인 화쟁의 정신을 널리 널리 퍼뜨려서 국민 통합에 이바지하는 그러한 법회가 될 수 있기를.
불기 2566년 국회 정각회 신년법회에 앞서 박병석 국회의장과 종단협 회장단의 사전 차담이 국회의장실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이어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3기 반야심경과 이원욱 정각회장의 개회사, 박병석 국회의장의 축사에 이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의 법어가 진행됩니다. 이어 이현성 정각회 부회장의 발언문 낭독과 사홍 서원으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정부와 여당의 종교 편향과 불교 왜곡으로 승려대회까지 개최했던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이날 공직자의 종교 중립과 차별금지법 제정 등 다종교 사회의 화합을 위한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공무원의 중립 자리를 지켜주시고 정부에서도 중립적으로 뒷받침을 해주셔야 우리가 마음 놓고 종교활동이 사회활동이고 사회활동이 바로 국민의 생활이야 마치 연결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요. 대화하는 속에서 또 발전해 나가고 서로 의논해 가면서 이 나라 미래를 서로 걱정해야 될 그런 상황인데.
국회 정각회는 3년 만에 개최되는 종단협 초청 법회인 만큼 법회 참석 인원을 최대 99명으로 제한하는 등 코로나19 방역 대책에 만전을 기해 봉행한다고 강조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뮤지컬 싯다르타 시즌4가 다음 달 8일 우리 금융아트홀에서 막을 올립니다. 부처님의 일대기를 대형 창작극으로 그려내며 불교 문화 콘텐츠로서 주목받고 있는 뮤지컬 싯다르타의 고타마 싯다르타 역에 BTN 울림 DJ 박시환 씨가 추가 캐스팅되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부처님의 일대기를 대형 창작극으로 그려낸 뮤지컬 싯다르타가 시즌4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뮤지컬 싯다르타는 2600년 전 카필라국에 태어난 고타마 싯다르타 태자의 이야기입니다. 최민옥 감독이 연출을, 김도후 감독이 안무를 맡았으며 조범준 작곡가가 새롭게 추가한 곡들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출가 전 고뇌와 성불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그려냈습니다. 김면수 대표 프로듀서는 뮤지컬 싯다르타의 흥행 이유로 현대인들이 현실에서 느끼고 있는 고뇌를 꼽았습니다.
그 태자의 자리를 과감하게 버리시고 수행 과정을 통해서 성도를 하시고 깨달음을 얻으셨는데 그 부처님 삶 자체가 현대인에게 시사해주는 바가 많지 않는가.
캐스팅 라인업도 돋보입니다. 고타마 싯다르타 역에는 신유, 박시환, 박시원이, 싯다르타 아내 야소다라 역에는 간미연, 권미희, 박혜민이 각각 다른 매력으로 관객들을 만납니다. 슈퍼스타 K, 복면 가왕 등에서 대중음악을 선보이고 BTN 라디오 울림에서 DJ로 활동하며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박시환이 추가 캐스팅되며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뮤지컬을 통해서 팬분들께서도 그리고 봐주시는 관객분들께서도 뭐 어떤 깨달음이라기보다 어떤 나를 인정하고 그로 인해서 깨닫게 되는 이제 자유로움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마음이 후련해지는.
불교가 한국의 전통 종교로서 국민들과 함께 왔지만 타 종교 대비 콘텐츠가 질과 양적인 측면에서 부족한 상황 속에서 뮤지컬 싯다르타가 불자들의 문화 욕구 갈증을 해소시켜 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네 번째 시즌은 서울 올림픽 공원 내 우리금융 아트홀에서 다음 달 8일 개막해 4월 3일까지 공연이 이어집니다. 서울 공연이 끝나고 나면 순천문화예술회관에서 4월 8일부터 10일까지, 부산시민회관에서 4월 15일부터 17일까지, 대구 아양아트센터에서 4월 22일부터 24일까지 전국 순회 공연을 진행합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고려 말에 조성돼 지난 2014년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된 보타사 마애 석불좌상이 지속적인 훼손으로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근 도로 확장 공사가 훼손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보고 있는데요. 최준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서울 성북구 개운산에 위치한 작은 사찰 보타사. 불사 중인 대웅전 뒤 바위에는 자애로운 미소를 띤 마애 보살 좌상이 조각돼 있습니다. 고려 말에서 조선 초 사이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불상은 지난 2014년 가치가 인정돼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그러나 이 불상의 곳곳에 흉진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마에서부터 균열이 생겨 얼굴이 훼손됐고 곳곳에 얼룩이 생겼습니다. 전문가들은 보타사 뒤쪽 도로 확장 공사로 바위를 절단하면서 석불에 충격이 가해져 심한 손상을 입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확장된 도로는 보타사 마애불로부터 고작 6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마애불의 암반을 6m 사이를 두고 파괴를 했기 때문에 파괴를 하면은 폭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반드시 진동이 강한 충격이 가해집니다. 마애불에. 6m 사이밖에 안 되거든요. 상당 기간 충격을 가해가지고 하면은 마애불상에 반드시 충격이 오는 겁니다.
보타사 주지 지은 스님은 원래 마애 석불은 너비 30m, 높이 5m의 하나의 커다란 바위였으나 중간에 도로를 내면서 바위를 절단해 드러냈다고 밝혔습니다. 마애불의 머리 위에 놓인 바위를 지탱해줄 뒷면이 없어져 암반이 무너질 위기에 처한 겁니다.
마애불이 지금 원래 바위가 굉장히 큰 바위가 마애불 뒤에 같이 붙어 있었어요. 근데 그 바위를 1차, 2차에 걸쳐서 다 이렇게 잘라내고 글로 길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이 굉장히 지금 위태로운 상태에 있기 때문에.
보타사 측은 서울시에 마애불 보존을 위한 원상 복구를 지속적으로 요청했지만 서울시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문화재청과 함께 훼손 원인을 분석하고 현장 영향성 평가 결과를 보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래 있던 환경, 그 원래 원상 복구를 좀 해달라고 문화재청이나 서울시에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죠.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귀중한 성보 문화재가 큰 위기에 처한 가운데 관련 부처와 문화계, 교계의 지속적인 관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세계인의 축제 올림픽이 개막했습니다. 평화의 장이 돼야 할 올림픽의 보이콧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인권 탄압에 맞서 올림픽 중단을 요청하는 티베트인들의 시위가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편 태국에서는 SNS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AI 스님이 최초로 개발됐습니다. 세계 불교 소식 이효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རྒྱལ སྤྱིའི དགུན ཁའི ཨོ ལིམ པིག རྩེད འགྲན སྒོ འབྱེད ཀྱི ཉིན མོ དེར བོད ཀྱི གཞོན ནུ ལྷན ཚོགས ནས ལྡི ལི རྒྱ ནག གཞུང ཚབ མདུན དུ རྒྱ ནག གི
지난 4일 개막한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 같은 날 인도 수도 뉴델리에서 티베트인 수백 명이 올림픽 중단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ཉེས ཁག ཐེར འདོན གྱིས རྒྱ ནག གི ཨོ ལིམ པིག རྩེད འགྲན འཚོགས རྒྱུའི འོས བབ གཏན ནས མེད པའི ངོ རྒོལ སྐད འབོད ཀྱི ལས འགུལ སྤེལ གནང སོང།
티베트인들은 국제올림픽위원회 IOC가 티베트, 홍콩 등에서 중국이 벌이는 인권 유린 행위를 은폐하려 한다며 국제사회에 올림픽 보이콧을 호소했습니다.
བོད ཀྱི གཞོན ནུ ལྷན ཚོགས ཀྱི ཚོགས མི དང ལྡི ལིར གནས འཁོད བོད མི་100ལྷག ནས།
올림픽 중단, 대학살 금지 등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티베트가 처한 인권 탄압 현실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རྒྱ ནག གཞུང གིས བོད དང ཤར ཏུར ཀི སི ཐན སོགས ལ དྲག པོའི སྲིད བྱུས ལག བསྟར གྱིས འགྲོ བ མིའི ཐོབ ཐང རྡོག རོལ བཏང ཡོད། རྒྱལ སྤྱིའི སྤྱི ཚོགས ནས རྒྱབ སྐྱོར གནང རོགས ཞེས སོགས སྐད འབོད གནང སོང།
인도 다람살라에 본부를 둔 5개 NGO 단체들도 기자회견을 열고 중국 곳곳에서 벌어지는 대량 학살과 인권 유린을 고발했습니다. 더불어 10명의 활동가들은 2월 4일을 검은 날로 지정하고 올림픽 중단을 위한 단식투쟁에 돌입했습니다.
ཤར ཏུར ཀི སི ཐན དང བོད སོགས ཀྱི ནང དུ འགྲོ བ མིའི ཐོབ ཐང རྡོག རོལ བཏང ནས སྡུག སྦྱོང མནར གཅོད ཚད མེད གནང བའི སྒོ ནས རྒྱ ནག གཞུང ལ ངོ རྒོལ གྱི ཡོངས ཁྱབ བསྒྲགས གཏམ ཞིག སྤེལ ཡོད པ དེའི ཐོག ནས།
여러 잡음 속 치러지고 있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오는 20일 폐회식을 끝으로 막을 내릴 예정입니다. 주황빛 가사를 걸친 채 법문을 전하는 모습이 영락없는 스님입니다.
ให้คนรุ่นใหม่แบบทัน กระแสเข้า ใจง่าย อารมณ์ดี เหมือนคน แรกของ ไทย พระมหา AI พระหนุ่มสองมิติที่กำเนิด บนโลกออนไลน์ พร้อมแนวคิด ทาง ไทย แต่คนรุ่น ใหม่ส่วนใหญ่ ก็รู้สึก ชอบที่ ได้เสพอะไร แปลกใหม่ ซึ่งถือว่า ตรง ตามกลุ่มเป้าหมาย ที่ทีมผู้ สร้างตั้ง ไว้ อยาก ทำให้พระพุทธ ศาสนาอยู่ใน ชีวิตประจำ วัน ช่วยให้ ทุกคนมี ความสุข ที่ ชีวิต ก็เหมือนคริป โต ตอน ราคา ดีก็ ดีใจ แต่ตอนติดผ่าน โลก ออนไลน์ที่ ใครๆก็ดู ได้จากทุก ที่ สั้น กระชับเข้า กับยุคสมัย ล้อเทรนดัง คำสอน ยากๆกลายเป็นคอนเทนต์ ง่ายที่วัย รุ่นกิน ได้ไม่เบื่อ พระมหา AI จึงเป็น New Normal ใน การเข้า ทุกวัน ผ่านโลก ออนไลน์ที่ ใครๆก็ดู ได้จาก ทุก ที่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SNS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태국 최초 AI 스님 프라마하입니다. 프라마하 개발자들은 만화 이미지의 입모양을 접목해 AI 스님을 개발했습니다. AI 스님 프라마하는 태국 방송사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을 30살이라고 소개하며 전통적인 불교 교리와 젊은 세대가 소통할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인생을 가상화폐에 비유해 암호화폐처럼 인생에도 기복이 있다며 젊은 세대 눈높이에 맞춰 부처님 가르침을 전합니다. AI 스님 개발자 태국인 사이문은 인공지능 기술은 프라마하보다 더 발전해 있다며 앞으로도 교육적인 AI가 생겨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고해성사를 보는 영국 AI
Yes, I feel.
Of mercy.
신부, 법문을 하는 일본 로봇 스님들이 등장하며 인공지능이 종교 지도자 자리를 대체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According to Faith, the robotic preacher is known as Mindar.
BTN 뉴스 이효진입니다.
It's the brainchild of Temple Steward.
명상에 대한 관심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높습니다. 누구나 쉽게 명상을 시작할 수 있는 글쓰기 명상을 소개한 책이 나왔습니다. 윤호섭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따로 수행법을 배우지 않아 좌선은 어렵고 염불은 지루한 이들이 비교적 쉽게 명상을 시작할 순 없을까? 한국 글쓰기 명상협회장이자 마음과학 연구소장인 김성수 박사는 이런 사람들에게 글쓰기를 추천합니다. 진리의 가르침을 듣는 것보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스마트폰으로 드러내는데 더 익숙한 현대인. 김성수 박사가 저서 글쓰기 명상에서 제안하는 글쓰기는 시나 소설처럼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는 나 혼자 쓰고 읽는 마치 일기와 같은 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 명상의 대원칙 가운데 하나는 바로 자신이 쓴 글을 아무하고도 나누지 않는다는 겁니다.
타인에게 읽히기 위한 글쓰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반복이 되면 정말 자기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있는지 잘 모르게 되는,
타인과의 소통을 자신과의 소통으로 전환하는 심리공사인 글쓰기 명상. 그렇기에 글쓰기 명상은 글로써 마음을 표현해 내면에 갇혀있던 마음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문장력과 논리적 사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눈앞에 놓인 손톱깎이처럼 작고 비루한 것을 만져보며 아무런 문장이나 써내려가면 됩니다. 평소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웠던 비약이나 엉뚱한 비유도 글쓰기 명상에서는 좋은 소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마치 강물 위에 글을 쓴 것처럼 아무런 미련 없이 버리거나 소각하면 오직 나를 위한 글쓰기는 완성됩니다.
글로서 드러내고 버려버리고 글로서 드러내고 폐기시키고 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 좌선명상 같은 걸 할 때에도 일어나는 생각이나 감정 같은 것을 그대로 지나가도록 내버려 둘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
1993년 단편소설 욕실로 등단한 저자는 명상을 시작한 뒤 서울불교 대학원대학교에서 명상학 박사를 취득했습니다. 본업인 글쓰기와 명상을 응용해 많은 이들에게 명상의 가치를 전하고 있는데 이번 책에서는 글쓰기 명상을 위한 34가지 실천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책 과제 중 하나인 가야사 복원에 대한 지역 단체들의 반발이 적지 않은 가운데 관련 단체들이 시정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가야사 바로 세우기 비상대책위원회는 어제 김해시청 앞 광장에서 일본 사학계를 추종하는 강단학회의 주장이 반영된 가야사를 반대한다며 5가지 요구사항을 발표했습니다.
고문 혜진 스님과 공동대표 민홍철, 김정호 의원, 김성우 가락종친회장, 김종간 전 시장 등은 회견문을 통해 김해시청과 경남도 홈페이지에 왜곡된 가야사 수정, 국립중앙박물관의 가야 연표 수정, 역사교과서의 올바른 가야사 등재를 요구했습니다. 민홍철 의원은 일본이 주장하는 임나가 가야라는 주장을 그대로 수용하는 가야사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대 어깨 위에 놓인 짐이 너무 힘에 겨워서 길을 걷다 멈춰진 그 길가에서 마냥 울고 싶어질 때 아주 작고 약한 힘이지만 나의 손을 잡아요. 따뜻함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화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